이제 호텔 체크아웃! 열 시 체크아웃인 게 조금 아쉽지만. 그리고 이 호텔의 아쉬운 점 이. 이? 일? 화장실 문이 투명해요. 반투명. 짜잔. 그 뭐냐, 아무튼 다시 찾으러 왔어요. 돈키호테에. 오늘 날씨 끝. 분실물 들어온 건 없다고 하네요.
一番近いのは、えっと、一回ここ、サイト、
약간 오스칸노니 여기니까 뭐 어디든 가서 갔다가 먹고 지하철 타고 내려오면 될 것 같거든?
うん。うんう ん。あ と、カフェカラスっていうところも、伏見駅から近いところ。
어디가 좋을까? 그
あ、そうです。
이거는 아이치 사랑니입니다. 스미코고다시 산리오. 아! 너무 많아서 이건 뭐 나올지 보이지도 않겠다. 근데 뭐가 나와도 좋아. 아, 노란색이다. 오, 아, 마이 멜로디. 하이라이터. 하늘색? 뭐야? 아, 나고야성. <laughs> 아는 나고야성.
우리가 가지 않은 곳.
가지 않은 곳, 먹지 않은 것.
눈물.
오늘의 view. 저기 아또나고야 저거 나름 포토 스팟이랍니다. <laughs> 예쁘다. 얘는 좀 다이어리용 아니야?
응.
레트로 유행은 사실 전 세계잖아요. 지금 한국만 유행이 아니라 일본도 미국도 다 레트로 유행이니까 문구도 다 레트로가 많네요. 육 층은 캐릭터 굿즈? 뱅드림도 있고 지금 특별하게 하는 건 코난하고 여기 치이카와도 종류별로 많이 있고 미피
빨리가 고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커피, 식사, 카라스. 오, 폭발하는 레트로. 아, 여기 모닝이 평일만 되네. 보통은 주말도 해주는데. 음, 토스트도 종류가 많고 카레도 있고 야키소바도 있고 오므라이스도 있고 커피 젤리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잊은 것, 그것은 흡연 카페. 짠. 우유 변경 가능해서 우유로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블렌드 커피, 피자콩이랑 코코아콩.
코, 어? 코코아 콩. 근데 이거 봐, 스푼 너무 귀엽다. 토끼. 어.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으나. 따끈따끈 빵버터. 터치로 계산 완료. 그러니까 억지 생명력 불어넣기. <laughs> 이젠 약간 숙제 같은 느낌. 언젠간 가야 되는데. 오른쪽은 오스타논 오스 상점가입니다. 나고야 파르코. 내 파르코 건물 되게 많다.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치이카와랜드. 되게 작지만 나고야 치이카와랜드 도장. 인스탁스 미니 십이 치이카와 버전이 있었다니. 만 오천사백 원. 노벨티 반짝반짝. 버스 타는 곳은 후시미 출구 근처이자 도민 프리미엄 바로 건너편 여기입니다. <laughs> 이렇게 버스 태워서 친구 공항 보내고 저는 이제 오늘 졸업 공연을 보러 갈 건데 졸업 공연 위원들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도와주러 간달까? 극장 공연 꾸미러 가는 거니까 도와드리는 것도 당연히 극장으로. 하, 구름 색깔. 극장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의 작업 공간. <laughs> 하나씩 넣어줍니다. 저렇게 다 넣어서 예쁘게 정리. 남은 카드. 이건 오늘 장식에 쓸 아크릴판. 다 깨끗하게 닦았어요. 하트 모양 조립하기. 삼십 분 남았다는데 다 조립할 수 있을지. 하트 조형물에 올릴 꽃이랑 이거는 꽃다발. 예쁘죠? 짱큼. 이거는 장식용 꽃. 조명하면 끝. 오늘의 공연 멤버 타케우치 나나미 졸업 공연. 나나미. 날이 추워서 손이 얼어버릴 것 같아서 손이 얼어서 죽을 것 같아. 진한 쇼콜라, 진한 벨기에 쇼콜라 맛. 춥고 배고파요, 진짜. 음. 어제 버터스카치가 더 맛있다. 오늘은 특별히 콜라보 카레 출장도 나와 있어서 이것도 있네요. 졸업이라서 깃발도 특별하게 준비했고요. 오늘 좌석은 씨알 칠 번. 진짜 코앞에.
오늘의 사이류 파란색, 하늘색, 흰색. 흰색 잘 안 보이네. 공연 끝나고 짐 찾고 지금은 이제 사진 판매 대기하고 있어요. 극장 구경하실래요? 오늘은 깃발도 달려있어요. 아마 이 사진도 이제 오늘 액자 뗄 거라서 마지막입니다. 오늘 그랜드 캐니언 광경 난리 났네요. 대박이다. 프린세스 거리에 한국 요리점 아까부터 간판 계속 신경 쓰여서 비싸. 여자는 음료도 무료, 음식도 한 사람당 세 개까지 무료. 대박이죠? 그래서 방금은 마르게리타랑 두 번째 시킨 건 명란 크림 파스타. 와, 이거 다 공짜라니. 최고 최고. 방금 먹은 키위 소다가 맛있었으니까 이번엔 콜라겐 믹스. 우미 우미요 와타스나케 다메. 술 안 먹었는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갛지? 공짜밥 잘 먹었습니다. 근데 그 가게도 그렇고 지금 나오는 노래도 그런데 일본 가게에서 왜 이렇게 한국 노래만 잔뜩 나오지? 슬쩍 보이는 미라이 타워. 이제 호텔까지 왔고 짐 챙겨서 저는 떠납니다. 일단 안녕 나고야.
ご利用はできません。
이렇게 돼 있고 요거 따라서 가래. 왔는데 어제 지나갔던 그 공사장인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좀 더 가니까 있었다. 오니까 이제 있어가지고 요코하마 도쿄행. 요코하마 경유해서 도쿄 가는 건데 저는 도쿄에 내릴 거예요. 기사님한테 이름만 하고 짐 맡기고 좌석 번호 듣고 타고 가면 됩니다. 열두 시 삼십일 분 버스 탑승. 여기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어요.
お願いいたします。万が一、車内で破損、紛失、盗難などがございましても、ケービーライナー並びに弊社では一切の責任を負いかねますので、ご了承ください。
요코하마 도착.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이 분 버스를 타고 도쿄에 내렸습니다. 이제 뭐하지?